맛을 잘 보면 포도주 회사에 취직을 하면 된다잖아. 근데 귀가 밝으면 나중에 뭐가 된대?
뭐가 되냐고? 글쎄, 되게 좋은 거랬는데. 진짜 뭐에 좋은 거지?
너 만나면 물어봐. 엄마!
왔어.
어떻게 된 거야? 누가 이런 거야?
30년 지기라고 그냥 형제처럼 잘해줬더니만 지가 앞장서서 그 돌멩이를 던져. 참 기가 막혀.
아빠.
어, 왔냐?
아이고, 웬 쇠주여? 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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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얼른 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네.
아, 왜?
오늘도 늦으세요?
그래요. 청년회 사람들하고 회의가 있어요.
네.
아, 뭐 어디요, 빨리 안 가고. 아, 지수 배고프겠다.
예.
쏘댕기지 말고 집안 놔둬 자리야. 네가 엄마 대신인 게. 알았지?
예.
아, 기왕지자 도장도 찍은 마당에 그 지기역을 내놓으니까 아, 기분이 영 껄쩍지근하자녀.
아, 제2, 제3의 만더위가 나올 겹에 그런 것이지. 아, 그냥 둘 수는 없는 거 아니여. 아, 썩을 놈들. 왜 핵을 우리 바다여?
집이 여기야?
어.
아, 동네 둘러보고 익히는 중이야.
누나! 배고파! 라면! 알았어! 기다려! 방금 저녁 먹었는데 금방 배가 고프게.
들어가 봐.
응.
아, 저기,
응?
악기 한번 배워보지 그래? 피아노나 바이올린. 하면 굉장히 잘할 것 같아서. 응? 농담 아닌데.
누나! 알았어!
갈게.
아니야, 아니야, 다현아. 여기 봐, 여기. 크레센토잖아. 어? 표정을 풍부하게. 음정 박자만 중요한 게 아니야. 네가 이 곡을 연주할 때의 느낌, 이 곡을 듣는 사람들이 어떤 느낌으로 들어줬으면 좋겠는지. 다시 해봐.
그만할래.
10분 남았다. 너 그따위로 하려면 그만둬!
안 그래도 그만두려고 했어!
바이올린 닦아서 케이스에 넣어놓으라고 했잖아!
또 한 판 했어?
지겨워 죽겠어, 아주.
바이올린이 지겨운 건 아니잖아.
내가 관두겠다는데도 엄마 첫 마디가 뭔 줄 알아? 바이올린 닦아서 케이스에 넣으랬잖아. 6살 땐가? 내가 넘어졌을 때 바이올린은 괜찮니? 손은 안 다쳤니? 다 묻고 나서 아프진 않니? 물었어. 그래봤자 겨우 시골 학교 선생님밖에 못했으면서.
그만해.
내가 아빠라도 엄마 같은 여자랑 살기 싫었을 거야.
또 말 함부로 한다.
암튼 엄마한텐 더 이상 안 배워. 절대. 누가 엄마 같은 사람 마음에 들겠어? 혼나는 것도 이젠 지겨워. 더 안 해.
어? 김치전 하네? 연미 누나는 어디로 이사 간대?
이사? 걔네 이사 간대?
아, 그럼 이사 간다는 도장 찍었는데 이사 안 가겠냐?
이거 니네 엄마 김치전 좋아하시잖아.
병 주고 약 주니?
아니, 전에 맛있다 그러셔서.
나도 우리 아빠가 도장 찍은 거 잘못했다고 생각해. 그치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니?
아, 내가 그런 것도 아니잖아.
너도 니네 아빠랑 똑같아.
저기, 이거.
어머님께 맛있게 먹겠다고 전해드리고 다음부터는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라 그래?
네? 아, 그거 제가 만든 거예요.
아, 그래. 아, 지 어머님 돌아가셨다는 얘기 들었는데 내가 깜빡했네. 미안해.
근데 다현이는요?
지 오빠랑 문구점에. 마셔.
네. 다현이는 꼬마 때부터 바이올린을 배웠나 봐요?
어.
다녀왔습니다.
어? 웬일이야?
정현이랑도 아는 사이야?
아, 저번에 말씀드렸던 애가 얘예요. 저 음악실에서 봤다는.
그래? 한 번 듣고 음을 다 짚어낼 줄 안다는 애가 지희였어?
예. 엄마가 잘 안 믿으시더라고. 한번 해봐봐. 내 말이 진짠가 아닌가 보시게. 해봐. 저번에 했던 거 있잖아.
아니지. 이렇게? 이래야지.
맞는데요?